안녕하세요, 다이프랜드입니다. 오늘은 요 초소형 아, 터치 엘이디 터치 스위치를 가지고 영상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 엘이디 터치 스위치 사용 방법은 아, 상품 설명서 하단에 배선 연결하는 방법이라든가 이런 걸 해놔서 사용은 쉽습니다. 근데 가끔 아, 이렇게 받았는데 안 되신다는 분들이 계세요. 근데 안 되는 이유를 몇 가지를 정리를 하고자 이렇게 제가 영상을 드렸고요. 실제 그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실제 저희가 제품을 가지고 테스트를 하는 과정에서 아, 이렇게 검증된 오류들이에요. 그래서 그 오류들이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는 아, 이렇게 많이 좀 작업하실 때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터치 스, 터치 스위치의 기능은, 기능키는 여기 에스 원, 에스 투 요 부분 납땜을 하느냐 떨어뜨리느냐 아니면 쇼트 쇼트 쇼트를 하느냐에 따라서 이 기능이 바뀌어요. 요 기능 바뀌는 부분에 대해서는 아, 제가 상품 설명 하단에 그 이미지로 이렇게 그 설명서를 첨부를 해놨습니다. 그래서 요걸 보시면 되고요. 전원을 넣었을 때 엘이디가 이렇게 점등되고요. 요 앞에도 점등이 되고요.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음, 요거 같은 경우는 배선 자체가 이렇게 특별하게 어려운 건 없습니다. 그래서 브이씨씨는 플러스 입력선이에요. 플러스 입력선이고요. 그라운드는 마이너스 입력선 갖고 마이너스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들어와서 마이너스를 컨트롤 해가지고 뭐 이렇게 시간 조절을 하든가 아니면 뭐 그냥 on off를 한다든가 했을 때 이 마이너스 아웃 부분, 마이너스 아웃 부분이에요. 그래서 요거를 좀 조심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사용하실 때 가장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요. 이게 어떤 환경에선 간에 쇼트가 나는 순간 이 회로는 죽어요. 쇼트가 나면 이 회로가 그 바로 죽는 회로기 때문에 이게 보통 받으셔갖고 뭐 안 된다 된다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. 근데 이게 엘이디는 점등이 되는데 아무것도 작동이 안 된다는 얘기는요, 이게 벌써 쇼트가 나서 회로가 나갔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여기를 납땜을 하실 때 항상 조심을 하셔야 돼요. 저희도 요걸 일부러 영상을 만들 때 몇 개를 테스트를 해서 부셔봤어요. 이렇게 고장 냈, 고장을 내서 아, 실제 그런 현상이 생기는지 안 생기는지를 그 원인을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작업하실 때 특히 조심하십시오. 쇼트는 사망입니다. 쇼트는 회로가 사망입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실제 납땜을 안 했어요. 가용점, 가, 그러니까 선만 대충 연결을 해 놓은 상태에서 혹시 몰라서 쇼트를 대비해서 이렇게 수축 튜브를 지금 현재 감아놓은 상태고요. 그래서 이 상태에서 전원을 인가를 하면 이렇게 이제 엘이디가 이쪽과 이쪽이 들어와요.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여기 손으로 터치를 했기 때문에 이게 지금 작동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지금 보시면 뒤에 요, 요 라인에 엘이디가 점등이 될 거예요. 그래서 툭 점등이 되죠.
꺼지죠? 점등이 되고 다시 꺼지고. 아까 제가 그 기기하고 좀 멀리 연결했을 때 터치 스위치를 사용하고 싶다 했을 때 제가 이 부분에다가 전선을 한 가닥 납땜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래서 여기 전선을 한 가닥 딱 갖다 대면 이런 현상이 생기세요. 보이시나요? 여기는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. 근데 여기 부분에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 터치 스위치는 첫 번째는 쇼트, 무조건 쇼트면 사망입니다. 쇼트는 사망이에요. 그래서 엘이디가 들어옴에도 불구하고 작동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. 걔는 쇼트 났다고 어떤 환경에서든 쇼트 났다고 보시면 돼요. 보시는 것 같이 지금 얘는 제가 천천히 켜졌다가 천천히 꺼지는 걸로 설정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. 그래서 음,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얘 그 작업을 하실 때는 가장 중요한 게 쇼트 방지입니다. 쇼트. 무조건 합선이 되면 어떤, 어떤 경우에든 간에 쇼트, 쇼트가 되면 엘이디는 정상적으로 점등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작동이 안 됩니다. 보셨나요? 이게 영상으로 터치가 안 되고 있는데 터치가 돼요. 감지가 되는데 이게 영상으로 표시를 하려니까 잘 안 되네요. 하여튼간에 영상으로 표시가 안 됩니다. 그래서 살짝 아주 미세하게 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, 터치가 되는 환경을 제가 한번 보여드려 봤고요. 뭐 예를 들면은 뭐 이 상태에서 터치, 터치, 터치 보셨죠? 이렇게 해서 제가 이 고무 패드를 가지고 대봐서도 해봤고요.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아크릴로 막은 다음에 음. 그래서 터치 스크린은 유리라든가 이런 데에 써, 써서 사용하실 수 있는데 응용, 응용 분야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사용하는 데 있어서 작동법은 매우 간단하지만 쇼트에 무지 약하다.
즉 작업하다가 납땜, 쇼트 이거 꼭 조심하셔야 돼요. 이것 때문에 안 되신다고 저희가 회수를 해보면 구십구 퍼센트입니다. 구십구 퍼센트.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좀 조심해 주셔야 되고요. 엘이디 불은 들어오는데 전혀 작동이 안 된다, 뭐 아무것도 안 된다, 그러면 걔는 쇼트가 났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어떤 환경에서도 저희가 모르지만 무조건 안 났어요가 아니라 증상이라는 게 있잖아요. 증상이라는 게. 그래서 저희가 항상 작업이 끝나면, 제가 지금 왼손을 놓지 않는 이유가 저도 혹시 몰라서 쇼트가 날까봐, 이 쇼트가 날까봐 전원이 완전 나갈 때까지 제가 손을 놓지 않는 거예요. 완-, 제가 왜 그랬냐면 이게 완전 납땜이 돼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요. 그래서 이 지금 여기 보시면 얘가 쇼트가 나면 얘가 나가요. 요 얘가 나갑니다. 얘가 얘가 나가면서 얘가 나가면서 바보가 돼버려요. 첫 번째 얘가 나가고요. 그래서 얘가 나가면서 전원은 작, 이, 이후로는 작동이 되는데 마지막까지는 작동이 되는데 그 이후로는 작동이 안 돼요. 그래서 조심하셔야 되고요. 그래서 요거 사용하는 방법은 간단하지만 쇼트에 민감하다. 쇼트만 조심하면 사용하는 방법은 무궁무진하답니다. 혹시 또 궁금하신 거나 사용하시다가 불편한 거 아니면 아, 나는 다른 방법으로 써보고 싶은데 혹시 가능하시냐라는 그 영상을 제작해 줄 수 있느냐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영상을 빠른 시간 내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다이프랜드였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